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헤이덜입니다. 자, 오늘 해볼 콘텐츠는 바로 젤리스트로우와 후르츠 텔라입니다.
What?
자, 젤리스트로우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근데 이름 까먹을 뻔했고. 죄송해요. 근데 제가 어, 그 하나를 녹화 찍기 전에 먹어버려가지고 네, 정말 죄송합니다. 오, 차가워. 맛있네, 부드럽고. 네, 이건 진짜 맛있어요. 저번에 찍은 마시멜로는 버섯이 굳어서 사실 맛이 없었는데 이번에 확실히 맛이 있습니다. 음흠. 아, 진짜 부드럽고 좋네 이거. 그 다음으로 먹어볼 거는 후르츠 텔라. 근데 뭔 간식들이 다 외국인 이름 같아. 아씨, 안 까져. 아, 손에 그 묻어가지고. 안 되겠다. 여러분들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 과일 갖고 돌아왔습니다. 이게 후르츠 텔라가 이제 안 까져서 네, 한번 까보겠습니다. 어, 잘 까지네. 어우, 딱 봐도 맛있어 보인다. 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기가 막혀. 아우, 너무 달지도 않고 너무 시지도 않아. 이건 진짜 맛있다. 아, 아 이번에 이미 정해졌네. 음. 젤리스트로우도 진짜 맛있었는데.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아, 뭐였지 이름? 예, 후르츠 텔라와 어제 이 젤리를 먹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뭐가 더 맛있게 느껴지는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직 뭐 댓글이 안 열렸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네, 이제 먹방을 진행해봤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모두 굿바이.